옥탑방에 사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두 시 쿵쿵쿵 벽을 타고 울리는 둔탁한 진동. 처음엔 밖에서 나는 소리인가 싶었지만 귀 기울여 보니 건물 안쪽에서 들려왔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죠.
혹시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아닐까?
무서움에 잠도 제대로 못 이루던 그녀는 결국 큰맘 먹고 새벽에 내려가 보기로 했습니다. 소리가 나는 곳은 이 층이었습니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고 그 안에서는 한 할머니가 구식 세탁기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할머니는 치매를 앓는 남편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새벽마다 할아버지가 바지에 실수를 하셔서 그때마다 조용히 세탁을 하신 거였죠. 세탁기 소리가 누군가의 간절한 하루였던 겁니다. 그날 이후 여자는 새벽의 소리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어떤 소리에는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